유하 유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다름이 아니고 여러분, 제가 이번 이천이십일 년 지스타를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우와! 커뮤니티랑 그리고 에스엔에스나 공지사항에는 좀 적어놨는데 제가 여러분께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유하를 했어요. 제가 이번에 참여하게 된 부스는 백야극장 부스인데요. 백야극장 코스프레를 여러분들 제 유튜브에서 보셨죠? 다들? 이번에는 지스타에서 코스프레 부스에 함께 참여하게 됐는데 일단 인벤 부스에 있고요. 십구, 이십, 이십일 일 날 참여합니다. 어떤 캐릭터냐면 여기 사진에 조금 보이는 히로라는 캐릭터예요. 핑크 머리에 섹시함과 멋짐을 모두 갖고 있고 강력한 캐릭터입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캐릭터이고 플레이할 때도 이펙트가 너무 멋있어가지고 오우야 약간 이러고 봤던 캐릭터인데 광고주님께서 감사하게도 캐릭터를 <laughs> 저에게 주셔가지고 멋지고 예쁘게 한번 제가 코스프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은 이번 지스타가 저한테 네 번째 지스타네요. 제가 여태까지 한번 갔던 지스타 어땠는지 한번 사진으로 잠깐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때가 제 인생 첫 지스타입니다. 제가 지스타 행사를 참여했었어요. 사 일 내내 참여했었는데 사실은 이때 조금 힘들었어. 스물한 살 때인데 행사를 많이 해보진 않았었을 때야. 이때 왜 힘들었냐면 사 일 동안 행사를 하는 게 코스프레 하면은 가발도 오래 쓰고 있고 행사장에서는 한두 시간이 아니고 아침부터 쉬는 시간에도 가발을 못 벗고 있으니까 거의 한 한 번 행사에 여덟 시간 정도는 가발을 쓰고 있어야 돼. 아침부터 쭉 해서. 그러면은 머리가 너무너무 아프단 말이에요. 머리 아프지, 구두 신으니까 발 아프지, 계속 서 있어서 포즈 잡아야 되니까 종아리 아프고 허리 아프고 어깨 아프고, 근데 표정 관리해야 되고 렌즈 끼니까 눈 아프고 피부도, 피부도 너무 화장 때문에 갑갑한데 화장 오래 하고 있으니까 숨도 못 쉬어서 힘들고 하는 행사를 이틀이면 진짜 힘들어요. 근데 대부분 행사가 하루에서 이틀이어서 지스타는 사 일이에요. 제가 만약에 그 전에 해봤다면 준비를 했을 텐데 첫 지스타고 너무 신나고 제가 좋아하는 게임이었고 되게 설레하면서 행사를 했었어요. 그래서 너무 힘들었는데 내가 팬분한테 커피를 받았어. 너무 뜨거워가지고 누군가가 커피를 줄 때 뜨거운 커피를 뚜껑을 열어놨던 거야. 근데 나는 이 커피의 뚜껑이 열려있는지 몰랐어. 그냥 커피 있구나 하고 커피를 마셨는데 내 몸에 커피를 다 흘린 거야. 그래가지고 몸에 커피 다 흘려서 코스프레 옷 입고 있는데 몸에 커피 다 흘려가지고 진짜 당황했어.
다행히도 의상을 여러 벌로 더 챙겨갔어가지고 다행히도 다른 의상을 입고 쉬는 시간 동안 숙소에서 옷을 갈아입고 잘 진행했는데 너무 힘, 힘들고 잘 즐기지는 못했던 것 같아. 첫 번째 지스타. 근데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좋은 부스에서 진짜 많은 분들과 했던 지스타였지. 그리고 그 다음에 지스타. 짠! 이때는 에이엠디랑 함께 했었어요. 암드걸. 네, 암드걸 했었는데 이게 라이젠 캐릭터예요. 라이젠 캐릭터인데 이때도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너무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셨고 너무 많은 사랑을 주셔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이때는 비가 왔어요. 일단은 저희는 야외에서 팬분들께 이렇게 뭘 나눠주기도 하고 이랬던 게 저희의 그때 일이었어서 너무 추운 거야. 하지만 어떡해. 나는 프로니까 프로의 마인드로 열심히 해야죠. 열심히 했습니다. 감사하게도 우리 에이엠디와 함께, 라이젠과 함께 롤 리그 오브 레전드 아시안 게임을 자카르타에서, 그래서 감사하게도 같이 자카르타를 가서 우리 대표 선수들을 응원도 하고 어, 페이커님 할머니랑 같이 밥도 먹고 페이커님 할머님이랑 같이 이렇게 응원도 하고 즐거운 시간을 함께 보내고 왔습니다. 그리고 재작년 지스타, 지스타 사무국 소속 코스프레 모델로 활동을 했어요. 이때도 진짜 내가 너무 힘들었던 게 뭐냐면 진짜 개추웠어요. 너무 추웠어요. 소녀전선 같이 제가 부스 모델이었으면 실내에서 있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실내가 아닌 야외에서 활동을 했어요. 근데 이게 십일월 중순에서 말이잖아요. 아무리 부산이어도 너무 추운 거야. 예쁘고 섹시하게 서 있어야지. 그렇습니다. 그래도 이번 지스타는 의상도 따뜻해요. 코트를 입고 있어가지고 코트를 쫙 입고 멋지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스타를 위해서 야! 패딩 샀어요, 여러분 저. <laughs> 어때요? 귀엽죠? 실제로 보면 훨씬 예뻐. 자, 여러분, 제가 만약에 코스프레를 하고 있으면은 이 이름표를 찾아주시고 퇴근 후에는 이 패딩과 이 이름표를 달고 빨빨빨빨 거리면서 돌아다닐 거예요.
그러니까 지스타 오신 분들은 이렇게 빨빨빨빨 거리면서 돌아다니는 다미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제가 이렇게 제 얼굴을 뽑았어요. 이런 식으로. 얼굴은 근데 두 개야. 우 하고 있는 거랑 우 안 하고 있는 거. 아, 마스크를 판매하는 건 아니고요. 이거는 지스타에 오시면 이 판박이, 마스크 판박이를 드-, 선물로 드립니다. 삼 일이다 보니까 잘 분배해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랜덤으로 이렇게 나눠드리고, 예, 자그마한 이제, 어, 달다구리와 함께 여러분께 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다미 꼭꼭 인벤 백야극장 부스 찾아주셔가지고 저를 꼭꼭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대신에 땅에 버리지 마세요. 땅에 쓰레기가 있는데 거기에 퀸다미 이렇게 써져 있다. 얼마나 부끄럽겠어. 응? 그러니까 저를 위해서 제발, 어? 땅에 버리지 마시고, 버리면 쓰레기통에 버려.
You, you run, drive, roll your mind. You, you run, drive, roll your mind.